DramaFingKka입니다. 펜트하우스 시즌 쓰리가 이제 마지막 회만 남겨두고 있는데요. 시즌 원부터 시작해서 정말 오랜 시간 동안 달려왔습니다. 펜트하우스가 끝나면 이제 주말엔 무슨 드라마를 봐야 하나 고민될 정도인데요. 이 아쉬운 마음을 조금이나마 달랠 소식이 있습니다. 마지막 회 이후에 시즌 쓰리 히든룸이 방영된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아직 확실한 공지는 아니고 높은 가능성이 있다고 전해졌는데요. 아마 조만간 공식 오피셜로 뜰 예정으로 보입니다. 마지막 회가 어떻게 마무리될지 예측이 안 되지만 완전한 해피엔딩이라 할지라도 허전하기 마련이죠. 그렇기에 히든룸을 통해서 마음을 달래고 행복 회로를 더 돌릴 수 있을 듯 합니다. 최종회 예고를 보면 천서진이 성당 앞에 서 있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촬영 스포에서 뜬 대로 하은별은 성당에 있었고 거기 천서진이 찾아오는 전개입니다. 하지만 예고를 보니 하은별은 극단적인 결말을 암시하고 있더라고요. 전부 다 체념한 듯 이제 모든 걸 끝내고 싶다고 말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천서진의 악행을 한두 번 본 것도 아니고 하윤철까지 죽였다는 사실을 알았으니 당연하겠죠. 하윤철인 세상에 없고 자신을 속여온 천서진을 더 이상 신뢰할 수도 없는 거죠. 하은별과 천서진이 성당에서 만나게 될 거고 뭔가 충격적인 엔딩이 날 느낌이 드는데요. 천서진은 어차피 하윤철까지 죽게 만들었기에 본인 스스로도 오래 살아있을 수가 없습니다. 자책감과 후회, 회의감으로 인해서 고통을 받게 되겠죠. 보아하니 마지막 촬영은 성당 꼭대기 옥상에서 이루어졌더라고요. 분명히 꼭대기에서 누구 하나 떨어지게 되는 상황으로 올 것 같습니다. 최악의 상황으로는 이제 끝내고 싶다고 말한 하은별이 뛰어내리고 그 뒤를 따라 천서진도 함께 추락할 가능성이 있겠네요. 천서진이 그동안 지은 죄에 비하면 아직도 터무니없게 벌을 덜 받고 있습니다. 지금 펜트하우스 드라마의 정말 최종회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결말이 궁금해서라도 시청하게 될 텐데요. 시청자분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새벽에 업데이트된 스포에 의하면 심수련에 대한 것은 우려하지 말라고 합니다. 심수련에 대한 애정을 가진 시청자분들은 기대를 해도 되는 엔딩이라고 전해졌습니다. 최악의 상황, 즉 심수련이 죽어서 천국을 가고 로건까지 따라가는 그런 스토리는 아닐 것 같은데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마지막 회에서 또 한 번의 큰 충격이 있을 거라는 사실입니다. 제공된 스포에 의하면 시청자들이 어떤 결말을 예상하더라도 반드시 반전이 될 거라고 합니다. 아마 시청자 게시판을 전부 다 뒤집어 놓을 만한 결말이라고 하네요. 아마도 민설아나 오윤희와 관련된 게 아닐까 예상해 보는데요. 민설아와 똑 닮은 사람이 등장한다던가 아니면 오윤희 도플갱어가 등장하겠죠. 물론 당사자가 살아있을 수도 있겠고요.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서 민설아를 밀어버린 찐범이 오윤희가 아니었고 그건 오윤희의 착각이었다면 차라리 좋겠습니다. 그러면 정말 시청자 게시판이 난리가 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오윤희의 명예도 회복되고 그 누구보다 오윤희 죽음이 안타깝고 마음이 아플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함께 예측을 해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마지막 회에서 시청자 게시판이 뒤집어질 만한 게 뭔지 제일 신박한 의견을 제시하신 분의 댓글을 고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드라마 핑카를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